My New Zealand Friends four. 그리고 화요일 앤이 열한 시 사십 분에 어학원 앞에서 나를 픽업해서 데리고 간 곳. 거기는 어떤, 어떤 곳인가 했더니 열 명의 클럽 회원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각자 싸온 점심을 막 마치고 차를 마시고 있었다. 앤이 아침에 준비한 내 도시락을 건네면서 먹고 일해야 하는데 아, 너도 우리를 도울 수 있어? 당연하지. 미싱 클럽 매주 화요일 아침 열 시에 각자 도시락을 준비, 각자의 미싱을 차에 싣고 정해진 집에서 만나 그 집 차고에 큰 탁자를 서로 연결해서 싣고 온 미싱으로 매주 오십 개의 에코백을 만든다. 그렇게 만들어진 가방은 어학원 입구 책상 위에 허름하게 만든 종이 박스통을 같이 올려놓는다. 그러면 필요한 사람이 가지고 가면서 일 달러도 좋고 이 달러도 좋고 돈 없으면 그냥 가지고 가도 아무 상관이 없단다. 가끔은 학교 바자회에 내다 놓기도 하고 토요일마다 서는 플리마켓에 갖다 두기도 한다고 했다. 세상에 물든 나는 그럼 정부에서 돈 줘? 아니야. 우리가 하는 이 작은 일이 비닐백 하나라도 줄여서 지구 환경을 보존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보람이 어디 있겠어. 자, 갈게요. 그리고 화요일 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And on Tuesday, where Ann picked Ann, 제가 An을 이렇게 빨간 글씨로 안 쓴 것은 제가 옛날 사람이라서 그래요. 이름은 빨간 글씨로 안 쓴다고 저희가 항상 <laughs> 배웠거든요. On Tuesday, where, where 하면 장소죠. 어떤 장소요? Pick up, 나를 pick up이다. 데리고 간 거, 차로 픽업한 거죠. 그랬을 때 pick up me, 나를 어디서? In front of the language school 하면은 뭐예요? 어학원, 어학원 in front of 앞에서 나를 픽업해서 어떻게 했어요? 언제요? At eleven forty. eleven forty 했으면 열한 시 사십 분에 했을 때 at eleven forty. 그리고 took me 하면 나를 데리고 갔다 했을 때 take me 했으면 take의 과거니까 took me 나를 데리고 갔어요. 열한 시 사십 분에. 그러면 갔더니까 어떻게 했어요? ten club members 열 명의 클럽 회원들이 was sitting around the table 식탁. 식탁에 어떻게 sitting 앉아 있어. 둘러 앉아 있었다 할 때 sitting around the table. 식탁에 둘러 앉아 가지고 뭐 하고 있어요? Drinking tea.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왜요? After having, 자, 먹고 나서 having after 했으니까 전치사, 전치사 동명사 having 먹고 나 just finished. 막 마쳤어요. 뭘 마쳤어요? Their lunch. 그들의 점심을 막 마치고 난 후에 drinking tea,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어디에서? 테이블 식탁에 식탁에 둘러 앉아서 열 명의 회원들이 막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As Anne handed me, handed는 hand는 뭐예요? 동사로 쓰이면 건네다. Anne이 나에게 건넸어요. 건네면서 뭐를? My lunch box 하면 도시락이요. 도시락을 건넸어요. 어떤 도시락? Prepared in the morning. 아침에 준비한 아침에 준비한 나의 도시락. 그러니까 앤이 내 도시락까지 준비를 해서 도시락을 건네면서 어떻게 했어요? We have to work after lunch. 점심 먹고 일해야 해. 우리 점심 먹고 일해야 해. Can you help us too? 너도 역시 도울 수 있어? 그랬을 때 Of course, sure. 당연하지. 도울 수 있지. Of course, sure 했어요. 그래서 지금 sewing club, 그러니까 그 미싱 클럽을 설명하는 겁니다. Sewing입니다. Sewing, 어, 미싱 클럽이에요. Sew, sew가 뭐예요? 미싱이지요. Sew, 미싱, 오케이. 미싱 클럽 어떻게? Every Tuesday, 매 화요일이에요. At eleven, 아, I'm sorry, at ten a m. 아침 열 시에요. 오전 열 시에 prepare the lunch box. 도시락을 준비해요. 그리고 load, 실어요. 뭐를요? Each sewing machine 하면은 미싱이지요. Sewing. 아, sew는 바느질 하다지요. 바느질 하는 기계니까 뭐예요? 우리가 어, sew, 저 미싱이라 미, 미싱을 각자 어디다 into the car, 차에다가 load, 실어요. 그리고 나서 meet, 어디서 만나요? At a pre-arranged 했으니까 미리 약속한 집, 미리 약속한 집에서 만나가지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그 집 차고에서 a large table, 큰 테이블을 is connected, 연결해요. To each other, 서로. 그리고 in the garage, 어디요? 차고에서 of the house, 그 집의 차고에서 그 뭐죠? 큰 테이블을 서로 연결해서 어떻게 해요? 그 위에다가 각자 가지고 온 미싱을 놓고, 그러니까 열 명이 앉으려니까 테이블이 엄청 커야겠죠? 놓고 어떻게 해요? 오십 에코백, 오십 개의 에코백을 만들어요. 그렇게 언제요? Every week, 매주, 매주 be made 했으니까 수동태죠. 에코백이 만들어져요. 누구에게? With the sewing machine. 그 미싱으로 어떻게? Brought in, 가지고 온, 가지고 온 그 미싱으로 에코백이 만들어집니다. 열 명의 회원들에 의해서. 그러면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I'm sorry, the bag made in this way. 그 가방, 어떤 가방? Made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어진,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진 어, 그 가방, 그 백들은 is placed, place는 놓다죠. 동사로서 놓다예요. 어디다? On the desk. 어디 데스크? 책상 위에 놓여져요. 어디에? At the entrance of the language school. 어학원의 entrance, 입구, 입구 책상 위에 놓여져요. 뭐와 함께? Shabby paper box 하면 허름한 종이 박스, 서름하게 만든 종이 박스하고 같이 그 어학원 어, 입구에다가 그 에코백을 갖다 놓아요. 갖다 놓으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하면은 if 누군가 만약에 누군가 someone needs it, 어떤 사람이 그것을 필요로 해요. 누군가 필요로 해요. 그러면 take it with them. 그거 그냥 그 사람들이 가져가면 돼요. 그것을. 그리고 어떻게 they can put a dollar in it. 그리고 그것을 그 속에다가 가져가기 미안하니까 일 달러도 넣고 two dollar is fine. 이 달러도 괜찮아요. 그리고 and if they don't have the money, they don't have the money, I don't have money 할 때도 마찬가지요. 자, they don't have the money, 돈이 없을 때면 그, 그 그걸 지불할 돈이 없을 때는 it doesn't matter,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할 때 it doesn't matter if they just take it with them. 그냥 just take, 그냥 갖고 가도, 그것을 그냥 갖고 가도, 그냥 가지고 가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Sometimes 가끔은 they put it out at the school bazaar 했거든요. 그들은 그것을 내다 놔요. Put out 내다 놔요. 어디에? School bazaar 했더니 학교 바자회, 학교 바자회에도 갖다 놓고 she said that 그리고 말했어요. They even put it in the flea market. Flea market. Flea가 뭐예요? 벼룩시장이죠. Flea가 벼룩이니까 벼룩시장, 벼룩시장에다가 놓기도 해요. Every Saturday. 언제? 매 토요일마다, 매 토요일마다 거의 거기 벼룩시장이 열리니까 매 토요일마다 그 그냥 갖다 놓고 또 가져가지 않으면은 벼룩시장에도 내다 놓고 학교 바자회도 내다 놓고 이렇게. 그러면 세상에 물든 나니까 I was tainted with the world잖아요. Tainted, 더럽혀졌다. 뭐 세상으로 인해서 더럽혀졌다 하니까 나는 세상에 물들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물었어요. Then 그러면 the government will give you money. 정부에서 너한테 돈 주니? 그러면 정부에서 너한테 돈 줘? 그랬더니까 No, 아니야. If this little thing we do, 우리가 하는 우리가 하는 이 작은 일들이 할 수 있다면 뭘 세요? Save the planet 하면 지구를 구할 수 있다. 지구를 보존할 수 있다면, planet 하면 지구지요. 지구를 save 보존하다, 구할 수 있다면 뭐 하면서? By reducing 줄이면서. 뭘 줄여? Even one plastic bag. Plastic bag이 뭐예요? 비닐백이죠. 한 개의 비닐백조차도 reducing 주, 줄일 수 있다면 줄일 수 있다면 what could be more rewarding than that? 이렇게 하니까 자, 그것보다도 more rewarding 더 큰 보람이 어디 있겠어? 그보다 더 큰 보람이 어디 있겠어? 할 때 what could be more rewarding than that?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